풍기인견 요실금 팬티 입고 가요. 물컵 두 잔의 양을 다 흡수하고도 피부 닿는 곳은 뽀송뽀송. 뒤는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요실금 팬티. 두껍고 덥고 답답하다? No! 땀, 습기 차지 않는 풍기인견. 메쉬 직조로 통기성 up! 쭉쭉 늘어나 배를 조이지 않고 옷에도 매끈 걱정 없이
요실금 팬티를 풍기인견으로 입으니까 꿉꿉함이 없고 훨씬 시원하고 쾌적하네요.
시원한 바람을 입은 듯 차디찬 감초. 몸에 달라붙지 않는 쾌적함. 사중 샘방지 특수구조. 아래로 옆으로 새지 않고 꽉 잡아준 건 물론 특수 메쉬로 닿는 부분은 뽀송뽀송. 효성 에어로쿨 원단. 차 오래 타도 해외여행 가도 걷기 산책할 때 등산 다닐 때 에어로빅을 해도 요실금 걱정 제로. 시원한 풍기인견이라 더 좋은 빨아입는 요실금 팬티 입고 가요. 요실금 팬티도 풍기인견이다. 극강의 차가움. 풍기인견 요실금 팬티. 손해보고 드리는 창고 대방출. 총 3장 70% 이상 충격 할인가 29,900원. 29,900원에 배송비조차 100% 무료. 잠깐! 한 장은 체험용. 한 장 그냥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100% 전액 환불. 진짜 원가 이하에 정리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